자, 드디어 본선이 시작될 차례지만 여기서 본선의 룰을 다시 한번 얘기할게. 우선 콘테스트 본선 진출이 정해진 팀은 모두 여덟 팀이야. 일 회전에선 그 여덟 팀이 두 팀씩 서로 겨루게 되지. 심사위원 평가와 관객의 호응도를 보고 승패를 정해서 승리한 네 팀이 한 번의 결승전을 진행하게 돼. 다른 유닛들도 모두 각지에서 예선을 뚫고 올라온 강자들이야. 언제나 최고의 퍼포먼스를 선보일 마음으로 임하라고! 에리카, 네 귀여움을 보여주자!
아, 저기, 카즈마! 지금 뭐라고 했어? 아, 있잖아! 한 번만 더 말해주면 안 돼?
시에로, 내가 누구보다도 노력해왔다는 걸 잘 알아. 내 진짜 힘을 보여준다면 누구에게도 지지 않을 거야. 자신감을 가져!
아, 알겠어요.
저기, 카즈마! 지금 내가 어떻다고 했...
리아! 아직 마음을 다잡지 못했을지도 모르지만 오늘은 결전의 날이야. 온 힘을 다해 부딪혀!
폐를 끼쳐서 미안해. 절대 네 기대를 저버리지 않을 거니까 지켜봐줘.
아, 카즈마! 내 말 듣고 있어!
저기, 카즈마는 여기 있나? 잠깐 얘기할 게 있는데.
다크니스? 갑자기 무슨 일이야?
성에서 연락이 왔다. 다니엘에 대해 할 얘기가 있다고 하니 카즈마도 같이 와줬으면 해.
알겠어. 금방 갈게. 그렇게 됐으니 얘들아, 난 볼일이 생겨서 잠시 다녀올게. 공연이 시작될 즈음에는 돌아올 테니까 준비하고 있어. 목표는 우승이다! 파이팅! 엑셀 하츠!
아, 자, 잠깐만! 가지마! 한 번 더 귀엽다고 말해줬으면 했는데.
뭐, 응원은 충분히 받았으니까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에리카만 기운이 난 게 아니야. 나도 큰 힘을 받았어.
그러게. 카즈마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우승을!
어라? 이 목소리는 설마 에리카?
너, 너희는...
우리의 대전 상대, 에리카랑 아는 사이였구나.
옛날에 같은 팀으로 활동한 적이 있거든. 엑셀 하츠라니 누군가 싶었더니 에리카 너였구나? 설마 아직도 귀여워란 말에 집착하니? 하, 촌스럽긴! 지금은 귀여움이 아니라 고딕 펑크의 시대야!
아직도 고딕 노선을 고집하는 거야? 평범한 주제에 무리해서 펑크를 끼워 넣어도 의미 없거든?
옛날부터 변함이 없네. 역시 에리카, 너랑은 대화가 안 돼.
그건 내가 할 말이야. 해산해서 다행이야. 그 덕분에 지금은 이렇게 멋진 동료들을 만났거든.
그건 내가 할 말이야. 우리의 고딕 펑크 스타일에 너희는 상대도 안 될 거라고.
원하는 스타일이 달랐구나. 같은 유닛이었다니 상상이 안 되네.
아무튼 너희의 꿈은 여기서 끝이야. 각오해.
너희 같은 애들에겐 안 질 거야. 카즈마도 아까 에리카가 너무 귀여워서 버틸 수가 없다 고 했는걸!
뭐? 카즈마가 누군데?
엑셀 마을에서 유명한 녀석이야. 마왕군 간부를 쓰러뜨린 모험가이자 우리의 프로듀서지.
들어본 것 같아. 마왕군 간부를 쓰러뜨리고 여자의 팬티를 마구 빼앗는다는 변태남. 어, 화나게 했다간 팬티를 훔쳐갈지도 몰라. 어, 오늘은 봐주겠어. 먼저 간다.
가버렸네?
오늘은 봐주겠다니. 오늘 곧 대결하게 될 상대인데 말이야. 그건 그렇고 카즈마 씨의 악명은 정말 굉장하네.
악명을 떨치건 말건 상관없어. 나를 귀엽다고 해준 사람 중에 나쁜 사람은 없는걸! 코노스바!
바쁘신 와중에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릴 테니 잠시만 실례하겠습니다. 우선 저번 보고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나라의 위험을 불러올 고대병기와 그 사용자에 대한 정보 감사히 받았습니다.
네, 어떻게든 저지해 보려고 했습니다만 간발의 차이로 의식에 성공하고 말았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 의식이 성공한 건 저희 동료인...
아, 다크니스! 잠깐만 조용히 있어. 이분은 나랑 이야기하고 있잖아. 아쿠아 때문에 의식이 성공했다는 건 숨겨야 해. 아니면 손해배상 청구를 할지도 모르니까.
일단 왕도에서 비밀리에 독자적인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조사 결과 전 마왕군 간부 후보 다니엘은 극도로 위험한 인물로 판단되어 오억 에리스의 현상금을 걸기로 했습니다.
어! 오억 에리스!
그리고 마왕군 간부를 쓰러뜨린 실적이 있는 카즈마님께도 다니엘의 토벌을 의뢰하고 싶습니다만.
즉, 콘테스트에 우승하고 다니엘도 쓰러뜨리면 빚을 갚고도 돈이 남아! 한 방에 가난 탈출, 인생 역전이라고! <laughs> 수많은 마왕군 간부를 쓰러뜨린 저 사토 카즈마에게 맡겨주시지요.
요즘 조용하다고는 해도 역시 다니엘은 위험하군. 한시라도 빨리 우리 손으로 쓰러뜨려야 해.
그래, 오억도 손에 들어올 테니까. 그렇지만 지금은 무희 콘테스트에 집중해야지. 얘들아, 돌아왔어. 준비는 됐어? 어? 왜 그래 너희들? 곧 공연이 시작될 시간이잖아. 옷을 갈아입어야 하지 않아?
카즈마, 큰일이야.
큰일? 뭐가?
저희 의상이 없어졌어요!
그렇구나. 의상이 뭐라고!
코노스바.